요거 육개장 할 거거든요. 닭 육개장. 오늘 중복이잖아. 요게 당귀예요. 당귀, 국산 당귀 이렇게 팔아요. 채 썰어서. 요거 잡내 제거하기 위해서 일단 닭을 삶아야 되잖아. 이렇게 주머니에다 넣어서 얘는 건져낼 거니까. 그리고 무 요만큼만 넣으세요. 요거는 엄나무, 요거는 뽕나무, 부치뽕 뿌리, 부치뽕나무 뿌리. 요건 당귀예요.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니까 기력 보강하는 데는 이게 최고예요. 당귀가. 당귀 그냥 한 줌 넣었어요. 대파 두 뿌리 크게, 양파 반 개 요렇게 넣고 닭을 깨끗이 이 안에를 깨끗이 씻으셔야 잡내가 없어. 내장을 요렇게 해서 닭 두 마리 넣을 거예요. 육개장 하려고. 이렇게 해가지고 한 30분 삶아주세요. 이거는 토종닭 질긴 게 아니니까. 닭 30분 삶았어요. 두 마리거든요. 이거 국수는 이제 육수는 싹 체에 걸를 거예요. 고기는 식혀서 찢을 거예요. 닭 삶은 거 요렇게 다 건져서 국물만 체에 받쳐서 요렇게 국물을 뺐어요. 이거를 닭을 다 찢었어요. 이거 닭을 찢었는데 그냥 닭을 여기다 넣지 마세요. 밑간 다 할 거니까. 어저 이거 숙주 데친 거, 숙주 팔팔 끓는 물에 3분만 데치세요. 3분만. 양은 집에서 하시는 분은 뭐 많이 하는 조금 하는 거는 그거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제가 계량을 안 할 거예요. 우리는 많은 양을 하니까. 요건 제가 어제 고사리 삶는 법 꿀팁을 내가 알려드렸을 거예요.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. 요게 요렇게 잘 삶아졌어요. 맛있게. 그냥 뭐 물에 담궜다가 몇 시간 삶아서 울고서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너무 잘 삶아졌어요. 고사리가.
이게 고사리가 진짜 잘 삶아졌어요. 어저께 삶은 거 이거 다 넣은 거예요. 양파 큰 거 하나 반 썰었어요. 여기 계량 스푼으로 소금 2개만 넣을 거예요. 후춧가루 작은 수저로 한 스푼 넣었어요. 집에서는 그냥 제가 하는 거 정상 참작만 하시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따라해 보세요. 계량 스푼 큰 수저로다가 마늘 3개 넣었어요. 그리고 요거 뚝딱 요거를 다시다나 이런 거 안 넣고 소금 밑간 했잖아요. 요거 4알만 넣을 거예요. 넣고 모자르는 거는 이제 이거 다 묻힐 거예요. 계량 스푼으로 이거 육개장이잖아요. 좀 얼큰해야죠. 8개 넣어볼 거예요. 적으면 제가 또 넣을 거예요. 시판용 고추장 3스푼 넣을 거예요. 계량 스푼 큰 걸로 요렇게 해서 다 묻힐 거예요. 묻혀서 집어넣으시는 게 요렇게 묻혀서 그냥 막 묻히지 않고 넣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묻혀서 넣으시는 게 밑간도 잘 배고 맛있어요. 일단 사람 손이 가잖아요. 오늘 중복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
이제 이렇게 잘 끓잖아요. 아까 넣은 게 대파를 넣을 거예요. 대파를 넉넉히. 저는 지금 반단을 넣었어요. 집에서는 조금씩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여럿이 먹어야 되니까 닭도 큰 거 2마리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골고루 제가 간을 볼 거예요. 아무것도 안 넣으셔도 돼요. 이게 다 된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밖에다는 계란을 풀잖아요. 여기다 다 푸시면 안 돼요. 드신 만큼 이렇게 덜으세요. 덜으셔서 이렇게 많은 데다가 계란을 풀면 절대 안 돼요. 나중에 드실 때 지저분해요. 이렇게 끓고 있으면 여기에다가 맨 마지막에 제가 계란 3개 했어요. 그리고 계란 넣고 짓지 마세요. 그대로 놔두세요. 지면 지저분해요. 짓지 않으셔도 예, 근데 요거 계란 넣고 막 짓지 마세요. 이게 다 된 거예요. 이게 완성이에요. 맛있어요. 다 된 거예요.